어, 소파 부숴줘.
이러면 되는 거야? 어, 됐다.
어, 나한테 돈 들어와.
아, 그러네. 물건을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셀, 셀 이 아래쪽 거를 오른쪽, 아, 오른쪽 클릭하면 돼.
어, 어. 나 이거 잘못 설치했어.
아, 왜? 아, 이거?
응, 응, 응.
기다려봐. 나와라, 마법망치.
옆에 있는 것.
팔어. 다 팔어. 잠깐만. 일단 이거 놓고, 팔어. 음, 좋아.
그, 음,
음, 음. 꿀이네.
야, 이백팔십팔 원.
팔어. <laughs> 팔어.
미쳤어. 다 팔어.
어, 역시 초기 자금이 좀 있어줘야지. 어, 뭐야, 뭔데 이렇게 비싸?
그럼.
뭐야?
가구가 비싸네.
야, 가구 왜 이렇게 비싸?
그러게.
야, 씨앗은 팔지 말자.
나 돈 짱 많어.
씨앗은 팔지 말고, 음, 음, 처음에 씨앗 받은 거.
씨앗, 씨앗도 있어? 전등 팔지 말자. 나 씨앗 받은 거 없는데?
음, 없다고?
응. 아, 벽돌 안 팔아야겠다.
나 이거 bobblehead 팔아봐야지.
난 씨앗 안 받았어.
육백이나 드네. 비싸네. 그러면은, 상자. 상자 한번 팔아보자. 어, 상자 비싸네. 의자. 의자는 왜 안 되냐? 혜진님 의자는 안 돼요. 팔 수가 없어요.
의자 안 돼요?
뭐지? 역시 도적단 두목이라고? <laughs> 어, 마을 간판 팔아야지. 이게, 이게, 이게 신선한 마을 간판인데, 어, 공짜야. 안 팔려.
어, 네, 내가 팔아줄게. 물건 계속 올려봐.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얘 안 된다.
그거 팔지 마.
얘는 안 된다.
어, 어, 그래.
이거 놓고, 전등 팔까?
아니,
오케이. 됐어? 야, 이천 벌렸어, 이천. 쇼핑하러 가자.
나 지금, 자기야, 나한테 돈 벌었어, 이 새끼야.
<laughs> 어, 아, 내가 팔아줄게. 내가 팔아줄게.
어, 어, 어.
음.
기다려봐.
야, 이거 이런 게임이었구나.
개쩐다. 약간 마크랑 스카이림 섞어놓은 것 같아.
음. 아니, 애초에 도난 시스템이 있으면 안 되지, 이런 <laughs> 게임에.
어,
아이템 훔치는 키가 어, 왜 있어? 이거 다 뜯어, 여기 주변에 있는 거.
잼, 어, 근데 그거, 어, 마을에 있는 꽃 안 건들면 안 돼?
음,
아까 얘기했잖아.
음, 그래.
마을, 마을 가운데 있는 거 좀 냅두자. 예뻐서 그래.
오케이. 상자만, 상자만 팔게.
나 좀 있으면 만 원이야. <laughs>
야, 이거 마차 팔면 얼마나 될까? 안 되겠지? <laughs>
맞아? 이 침대 너무 예쁘다.
우와, 음.
근데 마을, 마을 사람들 집 좀 돌아다니면서 예쁜 가구 다 뜯자. 야, 욕조도 있어, 여기?
어, 가자. 야, 벤치 이거 솔직히, 어, 벤치 누가 앉겠어?
어, 그 전에 나, 어, 어, 어?
벤치 누가 앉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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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거 건들지 말기로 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광, 야, 거꾸로잖아.
<laughs> 불편?
아, 아, 거, 아, 불편해.
불편?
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자, 어?
응. 야, 어,
오케이, 됐다. 그러면, 음, 다음 희생자는 이 집이야.
응, 응. 저기 나 망치 사올게.
여기.
조금만 기다려.
어, 철, 철거단? 뭐 좋은 거 없나?
응?
망치, pickaxe, 삽. 야, 주전, 물주전자도 있고.
와, 이쁘다.
우리 절대 성실히 노동을 할 수 없는 건가 보다.
응, 우리는 원래 그랬어, 성격이. 이거 부서지나?
아! 야, 잠깐만, 그거 부수면! 야, 잠깐만. 다시 설치해봐. 잠깐만. 저기요. <laughs> 저기요.
잘못됐어.
아니, 아니, 이런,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아니, 아니, 가게를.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이거 조진 것 같은데?
아, 야, 게임 조졌다, 씨.
야, 안 되겠다. 이렇게 된 거, 다른 집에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아,
실례합니다. 똑똑.
좆됐다. 야, 저기 뭐 있었어?
실례합니다. 몰라. 비싼 거 있지 않았어?
몰라.
실례합니다. 어, 비싸시네, 이거. 비켜.
냉장고다. 그럼 저거 부수면은, 어?
음.
어. 저 위에 있는 거 호도독 하고 떨어질 줄 알았지. 꽃게기계 마냥.
뭔가 이상해, 이 게임. 음.
음, 저거, 어, 저거 나중에 어, 겁나 중요한 거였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응?
야, 이거, 이거 있잖아. 망치를 존나 꾹 눌러.
음.
그 다음에 벽에다가 내리쳐봐.
아, 그러네. 범위가 늘어나네.
어, 존나 꾹 눌러.
오. 오. 갓게임이잖아.
<laughs> 갈게.
나 위에 가서 다 털고 올게. 기다려.
나 욕조 털고 있을게.
<gasps> 혜진님! 혜진님! 혜진님 좋아할 만한 거 있어요, 여기.
어? 왜? 왜?
여기 위쪽으로 올라와, 이 층. 혜진님? 혜진님, 잠깐만. <laughs> 부수지 말고 이 층으로 와봐.
올라가는 곳 어디? 아, 아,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와봐. 이거. 여기, 여기. 이거.
너무 예쁘다. 넌 내 거야.
할 말이 없구만. 이거 이런 게임이었어요?
응?
<laughs> 나 분명 이런 게임이 아니었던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대박.
혜진이, 그러면은 다 털어봐, 일단. 나 일 층에서 아이템을 다 줍고 있을게.
다 부셔?
어.
지붕만 남겨?
아니, 그냥 집을 없애. 무슨 상관이야? 집을 없애야지. 뭘, 뭘 남기려고 그래. 우리가 언제부터 그렇게 양심이 있었다고. 혜진님, 근데 그거 막 튄다.
야, 야, 어, 야, 벽걸이 티, 벽걸이 티비. 벽걸이 티비.
벽걸이 팁이요? 어어.
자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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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어, 왜, 왜, 왜.
벽걸이 티비.
어, 내놔, 내놔. 비싸게 팔릴 거야.
어, 그거 팔지 마. 우리 집에다 장식해 놓자. 아니,
야, 미니멀리스트 데스크도 있다.
아까 그 검은 색깔, 음, 야, 아까 그 기역자로 된 빨간 색깔, 그, 검은 색깔 그, 그거는 팔지 말자.
음.
우리 집에다가 두자.
우리 집을 그럼 만들래? <laughs>
그 우리 집 기, 아까 제공해 준 거 아니었어?
아닌 것 같은데? 집을 만들라고 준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아저씨가 어, 그 따라오라 그랬잖아요.
음. 아, 맞아. 그, 팜, 팜 모시기 걔,
응, 까먹었니? 어,
몰라? <laughs>
까먹었나 보네. <laughs>
에이, 근데 이거 가구 우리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일단 원래 자본을 이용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 다음에 가구를 들여놓는 게 어때?
우리 인성 터진 것 같아.
원래 이게 다 자본이지 뭐. 음.
근데 아까 보니까 지금 보니까 어, 집에 예쁜 가구가 나름 있어요.
음흠. 음. 음, 꽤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인벤을 우리가 합치자. 내가 이쁜 가구를 들고 있을게.
음흠.
너는 팔만한 것들을 갖고 있어.
다 던져놔, 그러면. 음.
그럼 내가 어딨지? 이거를 뭐야? 어떻게 던지지 이거?
이거 그냥 마크처럼 템창 밖으로 버려버려.
Q도 아닌데? 템창 밖으로 버리니까 안 되는데? 됐다.
드래그해서 버려.
인벤토리가 <laughs> 꺼지는데?
어, 넌 안 꺼지는데? 끌어서 그냥 바로 옆에다가 버리면 돼.
그런가? 일단 그러면은 일단 철거를 다 한 다음에 하자. 음.
그래. 나 빨간 블록들은 내가 갖고 있고, 그
아, 이거 차지하는 거 되게 편하다.
계단, 계단인가?
옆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 아닌가?
뾰로록 소리 나요.
와, 이거 능력 봐라.
아, 망치가 만능이야.
아주 최고네.
망치 최고다. <laughs>
약간 그거 같다. 그 게임 중에 철거하는 게임 있거든?
뭐?
약간 그런 게임 같아.
음.
스타셀이 아닌 것 같아.
약간 나 옛날 옛날에 애기 때 하던 게임.
음. 저, 저 집주인! 집주인! <laughs> 집주인 떴다!
어, 집주인 왔어. <laughs>
<laughs> 보고 있어, 여기. 저기요.
괜찮아, 저 새끼 모를 거야.
저기요. <laughs> 자기 집인지 모르겠지?
엠비씨가 죽창을 들고 따라오진 않겠지?
에이, 설마. 와, 이거 봐. 기둥 부숴버리니까 다 떨어졌어.
깜짝이야.
와.
와,
다 뜯어, 다 뜯어. 우와. 그래도 나름 물리법칙이 있네, 이 게임.
우와, 그러네. 갓게임이다.
음. 일단 다 뜯어야지, 뭐. 야, 집주인 탈출했어. <laughs> 갔어. 현실 도피했다. 쟤.
우리 집 이럴 리가 없어.
이건 우리 집이 아니야, <laughs> 이러면서. 순식간에 홈리스로 만들어버립니다.
나 이거 좀 어느 정도 팔고 올게요.
음. 음. 벽돌 같은 거 다 팔고 버려.
하얀 바닥, 저기 그, 딱 말해봐.
음.
다 집을 하얗고 빨갛고, 하얗고 빨갛게 할래?
음.
아니면은 뭐, 검고 하얗게 꾸밀래요? 아, 뭐, 뭐, 그런 식으로 색깔, 그런 컬러가 있을 거 아니야.
어, 저요. 저 거무칙칙한 동굴 같은 집을 원합니다.
나 너랑 안 살래.
<laughs> 그러면
좀,
어, 본인이 원하는 거 지어요. 그러면 본인이 원하는 거 짓고 대신 나는 어, 농장만 나한테 줘.
그래, 좋아요. 팔고 올게.
아씨, 인벤토리 뭐가 많이 들어간다?
야, 이거 돈 얼마 들어올까?
나 가로등도 뜯었어.
가로등이요?
응. 되게 예쁜데?
마을, 마을에 있는 거는 가져가지 않기로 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나 이거 그 집 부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래?
손에 있더라. 응. 집에서 나온 건가 봐.
인성이 부족한 시라리스님이 다른 사람을 홈리스로 만드는 건가요? 음, 아니요. <laughs> 왜, 왜 내 탓을 돌려? 아니야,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양심이 없군.
양심이 없다니. 본인 망치는 뭐 구라망치입니까?
응?
제 저만 했어요?
응? 응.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어.
무슨 <laughs> 무슨 궤, 궤변이야.
음, <laughs> 난 아무것도 안.
원래 이런 식으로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임인 것 같아, 내 생각엔.
야, 나 이만 원 냈다.
응? 아, 근데 애초에 제작자들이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가 하는 거지.
아, 씨.
안 그래?
그래. 자유도가 되게 크다. <clears throat>
음, 갓게임이네.
우리 다음 집은 어디야?
이거 먼저 챙겨가요, 아이템. 여기 있는 거.
어, 응. 집이 없어져가지고 널 못 찾고 있었어.
길치죠? <laughs>
아니, 집이 이게 빨간 집이었잖아, 여기가.
음, 음.
근데 갑자기 빨간 집이 사라져가지고, 어, 어디지? 이러고 빙글빙글 돌고 있었어.
나 이거 팔고 온다.
음, 다음 집은 내가 정할래.
음. 보자. 이제 아이템 팔고, 얘를, 왜?
야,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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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왜? 왜?
야, 이거 우리가 아까 털다 만 집이냐, 여기? 여기 왜 이래? 아닌가?
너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야. 이 집 어때? 이 집, 이 집. 앨리스 집 같지 않아?
이게 무슨, 뭐야?
여기, 여기. 아, 우리가 털었네, 이미.
해신님?
왜?
해신, 왜 그래요?
헬시 왜?
해신 뭐야? 얘 왜 이래?
헬시 왜? 뭐가,
왜 텔포해? 뭐야?
어?
해시야, 중앙 분수 있는 쪽으로 와봐.
응, 나 너 옆에 있어.
쟤, 쟤 왜 저래요?
나갔다 올게.
뭐지?
나 초대해줘.
아, 오케이. 기다려봐. 나간 거니?
응.
저기 계시는데?
버그 걸린 것 같길래. 어?
여기 있는 사람 누구야, 그러면?
아크 같은 거 아닐, 아, 아크 같은 거 아닐까? 꺼도 꺼진 게 아님. 앞에 있는 거임.
그런가? 모르겠다. 어...
뭐, disconnect 됐다고 뜨는 것도 아니고. <laughs> 뭐지?
어, 로딩이 너무 긴데? 야, 이거 영자들 화난 거 아닐까?
이거 꼬였나 뭐가?
영자들이 막, 어, 꼬인 거 같은데?
아니면 내가 서버를 다시 만들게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하자고?
어, 아니? 아니야, 해시 나갔다. 다시 들어와. 어, 들어왔네. 어디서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어, 로딩 안 되다 갑자기 로딩 중이라 나도 봐야 돼. 응? 껐던 그 자리네.
음, 그럼 됐어. 음. 와, 씨, 이거 돈 많이 벌린다.
우리 하얗고 빨갛고 까만 집은 어때?
좋지? 근데 그거 어디서 재료 어떻게 구하려고?
그래, 어딨어? 이미 주워놨어. 저 집에서 뜯었거든.
<laughs> 어, 나 벽지 다 뜯었는데? 다 팔고 있는데?
빨간 색깔, 분홍 색깔, 흰 색깔 냅둬.
빨간 색깔, 분홍 색깔, 흰 색깔.
나 줘. 응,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없는데? <laughs> 어. 아, 없어. 없음.
팔았니?
아니, 몰라? 없는데?
어, 이거요.
이거 챙기고, 챙기고, 뭐였지?
응, 응, 응,
챙기고, 챙기고, 챙기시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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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고, 없어. 이거 챙겨. 남의 집, <laughs> 남의 집.
어,
우, 우체통이야.
우체통? 아, 그 아저씨 한번 따라가 볼까요, 우리?
음. 아저씨?
어, 너무 이거만 하기도 질리니까, 어, 그 뭐, 빡펜?
아, 팜, 팜펜? 음.
빡펜? 어, 어?
여기 있다, 이거.
이 계단이 뭐냐?
천장. 계단이야? 천장 아니야?
아, 천, 천장.
프람팸씨, 여기 계십니까?
뭐, 팜플씨.
여기 아니신가봐.
어머, 이 천장 마음에 들어.
저 있다, 저 있다. 찾았다. 어, 얘 손 흔들고 있잖아.
얘네 집에 두루마리 휴지 있네? 어, 야, 여기 어떻게 나가?
두루마리 요지요?
응, 그 벽걸이형 있잖아.
잠깐만. 뭐야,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뭐야, 왜? 왜?
아, 놀래라. 아, 아, 놀래라. 저기 땅에 저거 봐봐요.
뭔데?
벌레 있어요.
아, <laughs> 귀엽게 생겼네.
아니, 뭔가 꾸물꾸물 움직여가지고. 아, 깜짝 놀랐지, 뭐야. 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나 이거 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게임에서.
뭐? 어? 갑자기?
기다려봐요. 얘 어디 갔지?
가두려고?
혜진님 거기 좀 비켜줄래요? 어라? 혜진님 비켜줄래요? 음, 음, 음,
응?
되네. 음, 어, 오, 나왔어.
어,
아, 저기요. 저기요. 아, 이거 간단히 나오시면 안 되는데? 저기요. 아니. 어쩔 수 없구만. 다 철거. 철거, 철거. 아무튼 가능성은 봤어. 음.
그 가능성 봐서 뭐 하는데, 씨.
음, 일단 촌장님 먼저 어디다 가둬두려고.
땅, 야, 땅 복구하고 가.
땅?
어, 너가 땅 주워갔잖아.
땅, 땅 나 뭐 가지고 있지? 이거 아닌데? 혜진님 저 이거 땅 아니에요. 나 이거 안 가지고 있어. 어, 가지고 있네?
나도 없는데? 아, 야. 아, 이거 왜 자꾸 버려지냐? 음,
짜잔, 됐다. 갑시다.
왜 자꾸 버려져, 너? 음,
뭐해?
응, 가자.
응? 저기 저 퀘스트 친구.
아, 쟤, 쟤 지금 삼십 분 동안 기다린 거야?
음. 그래. 뭐지? 어, 여기가 우리의 새로운 집이래.
어, 위험한, your new home 이지랄하네?
음,
어, 어, 음,
음. 야, 방금 어깨 파고 지나갔어.
어,
대화하고 있는데 어깨 파고. 겁나 불쌍해. <laughs> 어, 또 따라오래. 농사 알려주려나봐. 야, 우리는 왜, 왜 이렇게 집이 쓰레기네요, 이거?
어, 후져. 너무 후져.
혜진님, 이거, 잠깐만. 안에 집 좀 보자.
응, 나의 집을 보자.
<gasps> 이게 우리 집이야?
<gasps> 이게?
와, 씨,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씨발, 또라이 아니야.
혜진님, 침대, 침대 챙겼죠?
응,
이거 다 부숴. 철거하자. <laughs>
다시 짓는 거야, 처음부터?
그럴래?
일단 저 쟤랑 그거 하고, 대화하고.
음.
음.
빡쳤나봐. 먼저 말을 걸어. 왜?
어?
이 미친년아.
이거 너 처음 퀘스트 시작하는 건데?
갑자기?
어, 왜? 어. 아. 아! <clears throat> 가자.
음, 쟤는 안 따라갈래.
또, 또 퀘스트 처음 다시 해야 되네?
어?
저기요.
무한 초콜릿인가?
저기요. 제 퀘스트는요. <laughs> 저기요? 제 퀘스트는요. 야, 우리 집에 알려준다면서?
왜?
뭐야?
야, 저, 저 집이 우리 집 같은데?
어, 저거 우리 집이야.
봐도? 어, 응.
그니까 뭐, 밭일하는 거 알려준다 그러지 않았어?
이, 어. 근데 갑자기 나한테 말을 걸어?
뭐야?
뭐지?